전라북도 장수 부자 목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 십칠일 날이고요. 어, 장수입니다. 그 황금색 그 목단이 피기 시작하기 때문에 어, 황금색에 대해서, 황금 목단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동영상을 지금 찍습니다. 음, 어제까지, 오늘 아침까지 비가 왔고요. 비가 와서 이렇게 그 꽃은 이렇게 하나씩 다 떨어지면 꽃양이 엄청나게 많죠. 겹이라서. 어, 이렇게 이거는 지금 막 피기 시작한 거고, 이거는 보이시나요? 이렇게 큽니다. 꽃대가, 어, 꽃이 제 얼굴보다 더 커요. <laughs> 향기, 향기 또한 죽여주고요. 음, 여기는 지금 한 천 포기 정도가 심어져 있는데, 어, 목단을 제가 소유하고 있는 게 한, 어, 만주는 안 되고, 어, 만주는 안 되고 포함하면 한 육천 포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육천 포기를 또 나눠서 이제 또 만 이천 포기를 나눠야 되고, 만 이천 개에서 또 나눠서 이만 사천 개를 만들어야 되고, 이 과정이 지금 남아 있는데요. 음, 이게 종묘를 만들어서 이 그 대단지를 조성을 하기 위해서 어, 장수에서 지금 한 십여 년 음, 됐는데요. 이 목단의 그 종사한 지가 어,